한 주간의 구로구 소식입니다. 구로구가 오존으로부터 주민의 건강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오존 경보 상황실을 10월 15일까지 운영합니다. 오존 농도가 시간 평균 0.12ppm 이상이면 주의보, 0.30ppm 이상이면 경보, 0.50ppm 이상이면 중대경보가 발령됩니다. 주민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자연을 즐길 수 있도록 고척근린공원, 매봉산 잣절공원, 개웅산 근린공원 등 3곳에 친환경 해충기피제 분사기를 설치했습니다. 분사기는 11월까지 운영되며 해당 지점을 이용하는 주민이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의 건강보호를 위해 영유아 시설과 학교에 공급 유통되는 급식재료의 방사능 검사를 실시합니다. 검사 대상은 관내 어린이집 공동구매 계약업체, 학교 유치원 공급업체, 대형 유통판매업체 등으로 12월까지 시행합니다. 코로나19 피해업종 무급휴직 근로자와 소상공인에게 지원금 월 50만 원, 최대 3개월 150만 원을 지급합니다. 대상은 지난해 4월 1일부터 올해 6월 30일 기간에 월 7일 이상 무급휴직한 근로자 중 올해 7월 31일까지 고용보험 유지자로 방문, 이메일, 우편 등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